예, 오늘은 유튜브 계정 일 년을 앞두고 조금 특, 특별한 영상을 편성했습니다. 뭐 특별한 영상이라고 뭐 그렇게 대단하고 거창한, 거창한 게 아니고, 제가 유튜브를 처음 접한 계기가 책을 통해서 언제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있었거든요. 유튜브 마케팅이라는 책을 보면서 내가 유튜브의 존재를 알게 됐고 그 특징에 대해서 알게 되었는데, 그 다음날 바로 제가 유튜브를 접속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지금 닉네임은 지금의 닉네임이 아니라 처음 채널을 개설했을 때는 제 본명을 사용했었거든요. 그렇게 티비라고 말머리에 붙어, 붙어서 그렇게 운영을 했는데, 그렇게 계정이 몇, 몇 번 변경이 되고 나, 나니까 지금의 닉네임을 갖게 되었고, 이전 영상은 또 따로 저장되어 있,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탐색을 해본 결과 뭐 어떠한 콘텐츠가 인기 있느냐를 분석해 보았는데, 뭐 그 장르마다 다릅니다. 뭐 먹방이 인기라고 하기, 하기도 하고, 뭐 개인 채널이나 이렇게 별로 뭐 그 별도로 보면 뭐 그 그런 콘텐츠가 인기가 있겠죠. 그런데 아니면 또 브랜딩 계정이나 뭐 여러 단체에서 운영하는 채널 중에는 또 별도로 별도가 있는데, 그건 개인, 개인으로 올린 건지 뭐 단체로 올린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가장 그 부분 어쩌면 먹방을 능가하는 인기를 얻고 있는 영상 제목은 바로, 아니 콘텐츠라면 단연 퀴즈 채널을 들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퀴즈 채널은 구독자나 조회수가 연령대가 그렇게 다양하진 않다고 생각을 했어요. 더군다나 요즘에는 저출산으로 인해 열 살 미만의 인구가 그리 많지 않, 않다고 하잖아요. 그래서인지 그렇게 구독자 수가 많지 않다고 생각했던 것은 편견이었음을 깨달았, 깨달은 영상 중에 하나가 바로 내가 유튜브를 하기 이전에 논란이 된 바 있었던 보람튜브가 있습니다. 초창기 검색을 했을 땐 구독자 수, 수만 무려 이천만 명이나 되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아동 인구가 이천만 명이 넘나 생각을 했었는데 사실 실제로 우리나라의 열 살 미만 인구는 천만 명도 안 됩니다. 그래서 아니 그렇다면 아, 유튜브가 국내에서만 운영되는 게 아니고 그 세계 여러 나라에서 운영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나라도 또 구글 코리아라고 한국 본지사 본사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고 어쩌, 어찌되었든 세계 각국에 지사를 두고 있는 것처럼 이 유튜버는 글로벌 영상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 이 보람튜브 또한 외국에서도 구독자가 많은 것이 아닌가 하는데 그, 그것도 내 생각에서는 키즈 채널이 아직 영어도 익숙하지 않은 연령대에서 그렇게 외국, 외국인들도 많이 볼까 하는 의문이 있었, 있었습니다. 그, 그, 지금 생각해보면 만화가 아이들만의 전유물이 아니라고 하, 하듯이 이 유튜브 영상도 그 특정 연령대의 전유물은 아니라고 봅니다. 그래서 어쩌면 이 보람튜브 외에도 라임튜브의 경우는, 경우는 칠백만 명, 서, 서은 이야기는 이백만 명, 아니 바뀌었습니다. 라임튜브 구독자 수가 이백만 명이고 서은 이야기가 칠백만 명, 하, 언젠가 유튜브 인기 순위 영상이 있었는데 서훈 이야기와 보람튜브가 각각 일, 이 위, 이 위를 차지했던 적이 있었, 있었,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구독자 수가 꽤 차이가 있더라고요. 일 위와 이 위가 그렇게 차이가 있었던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토깽이네 상상놀이터의 경우도 칠십만 명이 넘고 클레버 티비도 오십만 명, 이렇게 키즈 채널들 대부분은 최소한 구독자 수 십만 명 이상을 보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키즈 채널의 구독자 수는 열 살 미만으로 한정되어 있지는 않, 않다고 판단이 되, 되, 되더군요. 만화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최근까지 만화를 시, 시청합니다. 얼마 전에 종영, 종영했던 반지의 비밀일기를 즐겨보았었거든요. 제가 처음 만화를 시청한 것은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티비가 한창 보급되던 때, 때에 당시 저희 집에도 티비가 있었는데 당시 만화는 짱가라는 로봇 만화가 있었습니다. 그 후도, 후속작이 그레이트 마징가라고 있었는데 당시에는 당, 타 방송사에서 마징가 제트라는 또 하나의 로봇 만화가 방영된 바 있었습니다. 이듬해 우리나라에서 태권브이라는 국산 만화를 제작했었는데 항간에는 이 태권브이가 일본의 마징가 제트를 표절을 했다는 논란이 여전히 있, 있, 있더라고요. 그런데 이 태권브이가 마징가 제트를 과연 표절했을까 하고 의아해한 한 부분은 이 태권브이의 경우, 태권브이에는 깡통 로봇가 나오, 나오지만 마징가 제트는 깡통 로봇가 나오지 않아요. 대신 뚱땡이 로봇이 나오거든요. 또 여자 로봇도 나오고 또 내용도 다르, 다르거든요.
그래서 그게 굳이 마징가 제트를 표절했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그레이트 마징가가 마징가 제트를 표절을 했는지, 마징가 제트가 그레이트 마징가를 표절했는지 그렇게 판단이 되더라고요. 어찌되었든 이야기가 다 잠시 산으로 간 것 같은데, 제가 이번 영상에서 하려는 말은 그 토깽이네 상상놀이터도 뭐 구독, 구독자 수가 칠십만 명이 넘었거든. 지금 칠십만 명을 넘어서 칠십육만 명이 되었네요. 이 영상, 영상은 제 조카들도 즐겨보는 영상이거든요. 그런데 이 토깽이네 상상놀이터 영상을 시청하면 다소 독특한 장면이 나옵니다. 아, 장면이라기보다는 이 배경음이 있잖아요. 영상마다 다양한 배경음이 있는, 있는 영상도 있고 없는 영상도 있긴 한데, 이 토깽이네 상상놀이터라는 영상을 보면 중간중간에 아기 옹알이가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이 영상의 호감도를 다소 업, 업그레이드 시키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입니다. 그러면 토깽이네 상상놀이터 영상 일부를 감상해 보시, 감상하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그런데 이게 잠깐 보여드린다고, 타 영상을 보여드린다고 저작권법에 걸리진 않다고 봐요. 금단지, 금단지의 노래, 노래 중에 신사랑꼴의 보이, 도, 입부를 보면 이, 그 단장의 미아리 고개의 가사, 가사 몇 소, 소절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런다고 그 노래가 저작권법에 걸리, 걸리지는 않는다고 봐요. 마찬가지로 이번 영상도 그렇다고 봅니다. 자, 그러면 뭐 이 분도 안 걸립니다. 이 분도 안 걸립니다. 잠깐.
이거 이거야. 왜, 왜, 뭐, 뭐 하시는 거예요? 네? 이거 보이면 몰라요? 이거 몰라요? 이거 이거 이거? 이거 몰라요?